자, 오늘 이병철 출장가요는 인삼의 고장 증평으로 왔습니다. 증평에서 뭔가 엄청나게 홍보할 게 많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홍보하면 이병철 출장가요 아니겠습니까? 잠깐만, 오늘 인삼도 먹나? 자, 인삼의 고장 증평으로 이병철 출장가요! 어, 깜짝이야. 어?
저희 이거 사인해주세요. 팬이에요, 팬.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거 보십시오. 아줌마, 할머니들만 저 좋아하는 거 아닙니다. 아저씨 알아요, 진짜?
박상철 아니에요?
박상철? 참나.
아니야, 김병철 아저씨야.
됐어, 맘상했어. 얘만 해줄게요. 됐어. 갈게요, 나 바빠. 출장. 됐어. 박상철, 뭐, 김영철.
감사합니다.
야, 아니, 이런 곳에 문화센터가 다 있네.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여기 회원들만 혹시 오는 데인가요?
안녕하세요. 아우, 그렇지 않습니다.
아, 문화센터라고 돼 있길래요.
아, 왜 문화센터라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을까요?
문화인들만 들어오는 데인가요?
아, 그렇진 않고요.
예.
모든 분들이 들어올 수 있는데 지금 여기는 저희 증평에서 자란 증평 인삼뿐만 아니라 인삼 가공식품, 그리고 새싹 인삼 스마트팜, 그리고 홍삼 조교 카페가 있는 멀티 문화공간입니다.
매일 달려갔네. 무언가.
스마트팜 제어 기능이 되는 곳에 새싹 인삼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 분마다 이십 초씩 안에서 수경으로 재배가 되는 시스템인데 저희가 손을 대지 않아도 노지가 아니어도 이렇게 새싹 인삼이 자라는 공간입니다.
어, 역시 인삼의 고장답게 인삼 재배도 이렇게 스마트팜으로. 잠깐만, 근데 아니 이게 흙이 아니네요?
네.
어, 이게 스폰지에다가 그냥 삼만 박아놓은 건데 이게 이렇게 잘 자랄 수 있어요?
네. 어, 네. 이렇게 묘삼이 이렇게 육 주, 칠 주 정도 되면 요 정도 크기가 돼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어, 정말요?
네.
잠깐만. <laughs> 이거 어떻게, 어떻게 좋은 거야, 이게?
<laughs> 증평 인삼은 다른 곳과 다르게 이렇게 뿌리도 튼실합니다.
어?
그리고 전혀 농약이 들어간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드셔도 되세요.
와. 잠깐만. 이거 한 달도 안 됐는데 이렇게 자라요?
어, 그렇죠. 네.
잠깐만, 그러면. 음.
건강해지는 느낌이 드시죠?
야, 진짜 이 신선함이 느껴지면서 이 사포닌이 샥 온몸에 퍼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야.
<laughs>
야, 새싹삼이 이 정도니 진짜 제대로 자란 삼은 얼마나 영양가가 많고 튼실할까요?
네. 아, 그럼요.
야.
증평인삼문화센터 한번 꼭 와볼 만한 데구나. 어? 아니 저기서 또 누가 날 기다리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또 여기 또 여기 있는 제품들을 홍보하려고 그냥 쫙 나와 계신데, 잠깐만, 이건 뭐예요?
정가예요.
아, 정과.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말려가지고 꼬독꼬독하게 졸인 거예요. 꿀 넣고.
아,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양갱 생각하면 되겠네요.
양양은 틀리죠.
아, 그런, 아, 아 죄송합니다.
양양하고 비교를 해, 이거를. 더, 더 좋은 거죠.
아, 그러면, 아, 그럼 요거, 요거는 지금 들고 계신 게, 아, 이, 잠깐만, 이거 그대로 인삼 그 자체예요?
<laughs> 이게 이거예요. 네, 네.
약간 그게 이제 쪘기 때문에 찐내가 나는데, 응? 야, 이거는 뭐 정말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이네요.
네, 네.
야, 어머나 세상에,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뭐, 이거 인삼 맞아요?
네, 맞아요. 인삼으로 꽃하고 어, 조각을 만들어서 학도 놓고 해서 술 한 잔 드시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네.
선물용으로도 좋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인삼 맞아요?
네.
아니, 이거 몇 년 된 인삼이에요?
육 년근.
육 년근이 이 정도예요? 야, 근데 기본이 이 정도예요? 아니면 그중에서 제일 잘난 놈이에요?
아, 잘난 놈 있죠.
아, 그렇습니다. 이건 정직합니다. 뭐 열 뿌리 뽑으면 열 뿌리 다 이렇게 나온다 거짓말 안 합니다. 증평 인삼이 왜 그렇게 전국적으로 유명한 거예요?
증평 인삼은 토질이 일단 좋기 때문에 육질이 단단하고 사포닌 함량이 높아서 약효가 조, 월등히 좋아요.
어. 아.
그래서 남녀노소 다 드셔도 되고요. 어, 일단 홍삼으로 만들었을 때 홍삼 향이라든지 맛이 좋아요.
아, 일단 요 증평은 기본적으로 땅이 좋군요.
네.
그래서 어, 여기 증평 인삼문화센터의 우리 상인들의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증평 인삼문화센터 상설 매장입니다. 언제든지 오고 가시다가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인삼도 좋고 가격도 싸고.
하늘 아래 땅이 있고 그 위에 내가 있으니 어디 힘들 내 몸 둘 곳이야 없으리.
인삼 있고
하루 해가 저문다고 울터이냐 그리도 내가 작더냐. 별이 지는 저 산 너머 내 그리 쉬어가리라. 바람아 불어라 이 내 몸을 날려주려마. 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
자, 기력이 허하신가요? 왠지 의욕이 없으신가요? 그러면은 증평 인삼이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기력 회복, 원기 완충. 야, 좋아요. 우리 어머님이 구십 세라면 믿겠습니까? <laughs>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냥.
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
인삼 드시고 힘내세요.
저희는 그러니까 시니어 택견인데 약간 어르신들이 할 수 있는 활동에 맞춰서 택견을 조금 변형도 하고 육모술이라 해가지고 저희 택견에 원래 있는 어, 무기술입니다.
예. 아, 택견에도 무기를 잡는군요.
네, 육모술이 있습니다.
아, 부채는 더워서 있는 거죠, 저거는?
아, 부채는 이제 또 저희 그 안무 중에서 어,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이번에 참 인삼축제 때 뭘 준비하고 계신다는데 혹시 택견도 뭘 준비하고 있나요?
어, 택견도 저희 지금 이 시니어 택견단이 저희 전국적으로 되게 유명한 증평 택견단인데 저희 인삼골 축제에서도 매년 활약하고 있고 이번에도 나갑니다.
어.
그러면 여기서 제일 만만한 상대를 골라주세요.
아, 나 그러면 경찰서를 할래.
잠깐만, 제가, 제가 이걸로, 이거는 뭐 제가 이겨도 손해고 지면은 저희 엄마 저기 막 때리고 이러는 거 아니죠?
네.
이게 보니까 좀 사각인 줄 알았는데, 아, 이게 육, 육각이네요?
네, 그래서 육모.
아, 육모. 어, 잠깐만. 아. 어, 잠깐만. 아. 아! 아! 아니, 진짜 살짝 때렸어. 엄마, 저기 겨루기는 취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맞으면은 이거 큰일 날 것 같습니다.
나이 들어가면서 이제 저 건강을 위해서 움직이는 거죠.
예. 좀 많이 유연하세요?
네, 그렇죠.
그럼 얼마나 유연한지 이렇게 저기 땅에 타세요, 혹시?
이거, 이거 천천히.
오, 세상에. 자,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오! 야. 택견을 배우면
우식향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저는 택견을 하니까 몸이 유연해져요.
이야, 그리고
택견을 하면서 균형을 잘 잡아요.
예, 계속, 예, 계속. 그렇죠. 오, 사, 삼, 이, 일. 됐습니다. 예.
저희 증평 인삼골 축제에 저희 증평 시니어 택견단 준비 많이 했으니까 많이들
구경하세요!
늙어가는 길. 가슴 뛰는 일이 없을까 하여 노욕인 줄 알면서도 두리번 두리번 찾아봅니다.
와, 아니 증평에 관련된 시가 있어요?
예.
아, 그러면은 자, 오늘 오늘 이병철 출장 가요인데 이 가요는 별로 못 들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분들이 준비한 무대, 자, 지금도 증평에 가면 맞아요?
맞아요.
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증평에 가면 삼보산 먼 골짜기에서부터 손잡고 달려온 물이 동에서 서로 이어진 드넓은 벌판길을 따라서 가고 종이배를 접어서 뛰어보낸 우리들의 앳된 사랑과 깜부기 꺾어 피리 불던 날에 노을 번진 개울가를 맴돌고 있다.
브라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상에 가곡반이 다 있네요.
네, 저희는 평소 요즘에 트로트를 많이 부르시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우아하게 가곡을 부르고 있습니다.
어. 사실 가곡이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뭐 중고등학교 때는 배웠지만, 근데 일반 트로트, 가요 부르던 분도 들어오면 가곡이 되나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특히 저 같은 음치 박치도?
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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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저는 안 되는군요.
<laughs> 아니요, 하실 아니에요.
저는 안 되는.
하실 수 있고요.
예.
동심의 여고 때 시절 한 번씩 부르면 그래도 옛 추억이 아마 나실 거예요.
지휘자 선생님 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여기 온 지 이월 달에 왔습니다.
여기 있는 회원분들한테 검증도 아직 안 받으셨잖아요. 오신 지 이제 육, 칠 개월 겨우 지난 우리 지휘자 선생님의 노래를 맛배기로 잠깐만 들어보겠습니다.
조연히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목이여.
박수! 아, 이렇게 갑자기 시켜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또 회원을 잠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여기 저기 가곡은 배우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육 개월 정도 저도.
아, 얼마 안 되셨는데
예, 예, 지사님하고 비슷하게 들어왔습니다.
뭐 좀 변한 게 느껴지나요?
좀 성량이 좀 조금 많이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어, 뭐 그거를 어디서 느끼셨나요?
성량. 집에서 해보면 좀 소를 키우고 있는데 소들이 제 소리를 듣고서 놀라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어.
아, 아 지금 소를 옛날에 야 일로 와 그랬는데 애들이 옛날에는 소가 들은 척도 안 했는데 한번 소한테 하는 하듯이 한번 해보세요. 아니 안 변했을 때.
야, 이리 와!
그러면 소들이 아 가만 있어.
가만히 있었어요.
예, 그 다음에 제가 소입니다.
네. 야, 이리 와!
아, 아 깜짝이야.
야, 이리 와!
아, 아 깜짝이야. 네, 아 이게 발성이 달라지셨군요.
아, 예.
사투리도 좀 안 하려고 노력하고 목소리가 좀 이렇게 질- 내지르는데 내지르는 것도 좀 덜 내지르고.
어.
예.
오, 아, 내, 내질른다 소리는 가곡에선 잘 안 하는데. 아니, 막, 아니, 뭐, 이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떻습니까? 예. 근데 이 턱시도를 딱 입었을 때 무대에 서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 번 같이 하니까 합창이 그래도 좋더라고요. 내가 목소리 좀 적게 내더라도 다 같이 가니까.
아, 네. 어, 일단 단장님하고 그 지금 쌍벽을 이룰 만한 분이 혹시 한 분 계신가요? 이 성량으로?
네, 우리 그 멘토 선생님 계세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조은아 쌤.
그러면 그분과 네, 음량 대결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오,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뭐라고요? 뭐라고요? 잠깐만, 시가 나와야 되는데. 와! 자, 우리 단장님 승리! 자, 아, 이렇게 즐겁게 가곡을 배우는데 이 즐거움을 모아서 이번 그 인삼꽃 축제에 선보일 노래 혹시 준비하신 노래 있나요?
네, 있어요.
어떤 노래인가요?
네, 후니콜라하고 인생이라는 두 곡을 갖고 지금 하, 연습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후니콜라를 청해듣도록 하겠습니다.
인삼골 축제.
일단 한번 와보세요. 증평의 인삼축제 오세요.